Ah, youtuber?
Yeah.
Ah, ok.
진짜 최악입니다. 지금 숙소 앞에 도착했는데 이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숙소 답을, 답을 안 해요. 옆집에 음식점 사장님도 이 사람 모른다 그러네. 뭐지? 제가 버스 예매가 안 된다고 했을 때도 카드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 카드를 빌려줄게 해볼래라는 거야. 어? 에이, 저는 <laughs> 멕시코, 멕시코 시티, Ciudad de México. <laughs>
No, pues entonces ya salgo yo. Hola, saludos hasta...
Hola.
¿Hasta dónde? Corea, Japón.
Coreano, coreano.
Ah, Corea.
<laughs> 지금 택시를 탔어요. 저는 오늘 톨루카로 가는데 재밌는 게 있어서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멕시코시티가 우버나 디디 이런 어플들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재밌는 거 하나가 인드라이브라는 앱이 하나 있는데, 이 목적지를 가려고 하면 그 금액을 흥정할 수가 있어요. 터미널까지 한 백삼십 나온다. 백십에 올려보는 거예요. 또 재밌는 게 거기서 좀 더 올려요. 백십육, 뭐 한 백이십 이 정도로 부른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아니면 거절할지를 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거절, 거절 계속하고 이제 백십으로 계속 유지를 하면 지도가 확대되면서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잡으시는 거예요. 좀 적은 금액이더라도 공급자가 많으니까 딜이 가능하더라고요. 터미널까지 우버에서 검색을 하니까 백사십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이 어플로 백으로 올렸더니 기사분이 잡으셨습니다. 뭔가 이렇게 딜하고 흥정하는 게 좀 멕시코스럽기도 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왔는데 차들 진짜 많고 비 엄청 내리고 택시 타길 잘했다. 사람 많다. 벨, 플레차 로하
¿A dónde viajas?
톨루카.
Para allá, gate siete. Aquí gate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Gracias.
Bye.
아까 택시기사분이 할아버지셨는데 엄청 걸걸하시고 뭐 되게 거칠게 운전하시는 거예요. 내렸는데 가방도 꺼내주시고 매너가 엄청 좋으시더라고. 역시 멕시코 사람들 너무 친절해서 좋습니다. 멕시코는 버스 루트가 진짜 많은데 가격이 다 다르대요. 내가 똑같은 곳을 가더라도 이 버스 회사마다 가격이 다 달라서 한 번씩 비교해보고 예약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 오프라인으로 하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하는 게 대체적으로 더 저렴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예약하는 이 버스는 제가 온라인에서 예약하려고 체크카드, 신용카드 포함해서 일곱 개를 가지고 왔는데 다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버스는 예약을 했어요. 근데 얘만 안 돼. 온라인으로 하면 십 몇 페소인가 더 싼데 얘만 안 돼. 이거예요. 플레차 로하. 몰라. 어, 톨루카. 문 수기로 하는 건가 보다.
네. 피엠. 오케이. Gracias. <laughs>
¿Me permites una revisión de espalda? De espalda. Voltea. Adelante.
등이랑 엉덩이를 쓰다듬으시네. Disculpe? 어, 톨루카? Sí. Gracias. 티켓 직원분한테 버스 안에 화장실 있냐고 하니까 화장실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다행히 버스 타면 화장실 가야지 했는데 없어. 아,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예상하는데 잘 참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추워가지고 깼어요. 아, 멕시코 날씨는 진짜 특이한 것 같아. 덥다가 비가 오면 갑자기 너무 추워지고 버스 안에서는 진짜 춥습니다. 옷 꺼내 입었는데 어. 지금 톨루카 도착했습니다. 오후 세 시인데 날씨가 좀 쌀쌀하네. 버스들이 엄청 많은데 도저히 버스를 탈 자신이 없어서 택시 불렀습니다. 우버로는 한 칠십 나오는데 사십에 올렸더니 잡으시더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까 버스 내리자마자 보니까 사람들이 표정이 진짜 순박해요. 보자마자 되게 수줍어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지금 택시 탔습니다.
Perdón.
I say Korean. I'm a YouTuber.
Ah, youtuber.
Yeah.
Ah, ok.
<laughs> 아, 여기 진짜 시골 마을 온 것 같아. 누가 그러더라고요. 톨루카도 그렇게 안전한 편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사실 여행자가 어디가 안전하겠습니까? 다 조심해야지. 진짜 최악입니다. 지금 숙소 앞에 도착했는데 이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숙소 답을, 답을 안 해요. 아, 미치겠네. 답이 없지. 에어비앤비 통해가지고 전화번호 알아내서 전화까지 했는데 전화를 제가 지금 열다섯 통을 넘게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Do you know him? Israel.
谁这个
You know?
？No，
No? Okay, gracias.
在China。
Me?
啊，Korean。
Coreano. 옆집에 음식점 사장님도 이 사람 모른다 그러네. 뭐지? 아, 지금 숙소 들어왔는데 아, 화가 나가지고 제가 지금 밖에서 사십 분을 기다렸어요. 계속 기다리다가 화장실도 너무 급해가지고 옆에 음식점이 있길래 화장실 좀 써도 되냐고 못 알아듣다가 아, 화장실 쓰라고 해가지고 결국 화장실까지 얻어 쓰고 화장실 쓰고 나오니까 어떤 한 노인분이 그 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문이 열린 거지. 바로 어? 혹시 나 이 집에 이제 숙박할 사람인데 이 호스트 아니야? 했더니 자기 안 돼. 그분도 여기 숙박하시는 분인 거예요. 다른 방에. 그때 이제 호스트가 답장이 온 거예요. 근데 다짜고짜 룸 몇 번, 비밀번호 뭐, 키 어딨어. 아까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와, 미안하다 말 한마디를 안 하네. 어떻게 그렇지 사람이? 비 오는데 추운데 비 맞으면서 밖에서 사십 분을 기다렸는데 미안하다 말 한마디를 안 해. 그러면서 마지막에 체크인 했, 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했다고. 알았대. 왜 답이 없었냐고 물어보니까 휴대전화 배터리가 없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살다 살다 이렇게 이런 에, 체크인을 하는 경우도 있네요. 뭐 톨루카 와서 이런 경험을 하긴 했지만 잊어버려야죠 뭐. 재밌게 여행하려면. 여기 숙소는 되게 좋아요. <laughs> 그 사람이 저보고 그 한마디 덧붙이더라고. 방이 남아서 더 큰 방으로 배정을 해줬다는 거야. 이러고 나니까 하나도 고맙지가 않아. 아니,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뭐 이 한마디만 했으면 진짜 다 이해했을 텐데 어떻게 저렇지? 사실 여행하면은 진짜 어떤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호의 때문에 그 도시나 그 나라가 좋아지는 건데 지금까지 이 주 넘게 재밌게 여행하다가 또 이런 경험도 하긴 하네요. 네, 잊어버리겠습니다. 제가 이 톨루카 올 때 여기를 소개해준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를 지금 보기로 했어요. 제가 오는 시간 맞춰서 여기 온다고 했거든요. 진짜 착해요. 제가 버스 예매가 안 된다고 했을 때도 카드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 카드를 빌려줄게 해볼래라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그래서 제가 나는 친구한테 돈 안 빌린다, 친구랑 돈 거래 안 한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알았다고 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 정도로 좀 너무 착한 분이셔가지고 만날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밖에 비 오고 바람 불고 장난 아니야. 근데 여기 사람들 진짜 많네. 제 숙소 주변이 번화가인가 봐요. 제가 나름 그 centro 그 도시 있잖아요. 톨루카란 도시에 centro라는 게 있는데 항상 이게 중심부예요. 가장 번화한. 그래서 저는 항상 centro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이십 분 떨어진 대로 예약을 해요. 아예 중심부는 너무 비싸고 한 이십 분 정도 거리 걸어서 갈 수 있는 데는 되게 합리적인 가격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centro네. 사람들 진짜 많네. 아, 우산 쓰고 다니는 사람 나밖에 없네. 다들 비 오는데 우산을 안 쓰지? 민망하게. 만나기로 한 친구 이름이 자네스라고 하는데 저랑 네 시에 보기로 했는데 지금 거의 다섯 시가 다 됐어요. 제가 체크인을 못 해가지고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늦은 건데, 근데 지금 거기서 저를 한 시간 기다린 거야. 숙소 호스트 때문에 화났는데 자네스한테는 또 미안하고 후딱 가야지. 지금 만나기로 한 곳이 이 건물인데 이게 무슨 종합 쇼핑몰인가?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Hey, 자네스! <laughs> Nice to see you. 어, lo siento. Lo siento. <laughs> Lo siento. Está bien? Está bien, cámara? <laughs> Lo siento.
Buenas tardes, adelante.
아,
Buenas tardes. ¿Se permite la cámara?
Este, sí, pero no puedes grabar.
No puede grabar.
No puedes grabar. Sin flash, pero no puedes.
no flash.
No flash, ya.
오, 여기 뭐야?
어, gracias. Gracias. Garden is jardín?
Ajá.
아, tu nombre es Janet.
Ajá.
Janet.
Sí.
Janet?
Janet.
Janet. 아, 자넷.
Ajá.
자넷을 만났습니다. <laughs> 되게 예쁘다. 오, 이 가든은 톨루카의 명소입니까? 아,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 되게 이쁘네. 나는 무슨 쇼핑몰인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가든처럼 꾸며놨네. <laughs> 영어를 거의 진짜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번역기를 써야 될 것 같아요. Mucho gusto. <laughs> You wanna take picture? Photo? No? Me? 오케이. 야, 여기 완전 데이트 코스네. <gasps> 선인장 봐. Topal? Yo como topal en Mexico, Mexico City, Ciudad de Mexico. 어, con taco. 어, 어, 아, 예. 저렇게 창문을 스테인드 글라스로 하니까 되게 예쁘다. 귀엽다, 이 선인장들. 파인애플? <laughs> 밤에는 조명이 켜지는 건가? 조명도 있네. 음, <gasps> 와, 이거 봐. 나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봐. 여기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laughs> 와, 여기 뭐야? <gasps> 연못이야. 이야, 예쁘네. 아, 물고기도 있어. 아, 이 사람들 동전 던져놓는 거 보니까 다 똑같네. 만국 공통이네. 소원 비는. <laughs> 알고 있었어.
Casi.
예쁘네. 이거는 대나무인가 보다. 대나무, 선인장, 연못의 조감도인가 보네. 아, 이게 톨루카 도시 조감도인가 봐요. 아, 저게 이거구나. 아, 이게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건물인가 봐요. Hermoso. Hermoso. 어, 저 사람 뭐지? 레오폴도 플로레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창조의 순간의 감정이며 그 이후로 작업이 끝나고 서명될 때가 아니라 더 이상 중요하지도 않다. 아, 그 의미구나. 아, 이 사람이 지금 여기 있는 창문이랑 식물원을, 유리 조각을 만든 사람이라고 하네요. 예술가네. 멋있는 사람이네. 어, 위에도 있었어. 감사합니다. 멋있는 거 보게 해주셔서.
Aquí, foto.
그렇게 완전 규모가 크진 않네. 음, 여기가 입구였고 저희가 출구구나. 어머? 어.
¿Quieres comer?
아, 저는 당신이 좋아하는 멕시코 음식을 먹고 싶습니다.
¿Quieres un
이렇게. 여기 자네스도 여기 시내에 살지 않아가지고 잘 아는 동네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왠지 여기 식당 가는 것 같아. 어, 몰? 몰래? 사람 많네?
Mejores recuerdos, ¿eh? Se llevan los mejores recuerdos. No, pero que le filme ahí en la cocina. <laughs> No, pues entonces ya salgo yo. Hola, saludos hasta...
Hola.
¿Hasta dónde? Corea, Japón.
Coreano, coreano.
Ah, Corea.
<laughs> 아, 여기 안에 덥다. 어, 이게 메뉴판을 주셨는데 This is mole, right? Mole. 아, 멕시코 사람들이 이 mole 이거를 꼭 한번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Tamarindo? Tamarindo. Tamarindo 주문했는데 진짜 크게 나온다. Salud. 짠. 아우, 새콤해. 새콤하고 달콤해요. 식혜 맛이에요, 식혜. 식혜와 수정과 중간 맛. 먹다 보면 매력 있어요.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멕시코 음식은 무엇입니까? Enchilada. 아, 예. Me gusta. 한국 가수 중에 아스트로를 제일 좋아한대요. 네. 그 중에서 사나를 제일 좋아한다고 하네요. 저는 아스트로에서 차은우밖에 몰랐는데 사나를 제일 좋아하는구나. 저보다 잘 알아요. 잘 알아. 차은우. 와. 비디오 봐봐. 진짜 많아. <laughs> 야, 한국인도 잘 못 보는 건데 이거를 해내네요.
Si no le traigo tortilla, ¿va?
Mole. 어, 진짜 신기하다. 처음 먹어보네요. 지금 자네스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이게 엔칠라다네요. 갈색 소스가 살짝 달콤하면서 매콤해요. 음, Rico. 맛있다. 와, 여기 밥이 나오는데 저 멕시코 와서 밥 처음 먹어요. 쌀 맛있다. 근데 여기도 쌀이 태국 쌀처럼 흐트러진다. 후두두두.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나는 쌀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당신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지금 다 먹었습니다. 뼈를 깔끔하게 발랐어.
La cuenta, por favor. <laughs> 밥 먹고 나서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